어머니가 난을 건네받는 태몽을 꿔서 란이었던 이름을 그가 일곱 살 때 용이 나무 위에서 노는 꿈을 꾸고 나서 마당에 나가보니 나무에 아들이 놀고 있었기에 이름을 룡으로 바꾸었으며 학업을 마치고 성년이 된 열여덟 살에 주나라 주공을 본받는다는 뜻으로 이름 끝자를 주로 바꾸었다고 하는 그의 이름에 관련된 일화가 있습니다. 고려 말기에는 무신 정권의 영향으로 문신이라고 무신들과 대면대면하거나 멸시하는 풍조가 없었고 오히려 문관으로 출세하기 힘들다 싶으면 병법을 배워 입신양명을 시도하거나 유력한 무신 정치가의 막료가 되어 그 밑에서 출세를 도모하는 풍조가 일반적이었죠. 그 역시 천삼백육십이 년 스승이자 후원자였던 김득배가 공민왕이 사주한 쿠데타로 사망하자 오갈 데가 없어졌는데 이때 이성계를 새로운 후견인으로 만나게 되면서부터 화주, 함주를 침입한 여진족 삼선을 토벌하는 데 종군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성계를 만나고 나서 출세길이 열린 그는 문관으로서 외교, 행정 업무를 수행하는 중간중간에도 종군을 하며 군 지휘관으로서 커리어도 쌓아갔으며 천삼백팔십 년 황산대첩 때는 이성계를 따라 종군하며 왜구들을 토벌해 공을 세웠죠. 이런 식으로 여러 차례 전투에 참여한 기록이 있는 걸 보면 그는 문신으로서의 능력뿐만 아니라 무신 적성도 뛰어났던 게 아닐까 생각되고요. 천삼백칠십이 년에 처음 명나라의 사절로 파견되었을 때 그는 임무를 마치고 고려로 귀국하는 길에 난파당하여 십여일을 표류했는데 이 소식을 들은 명나라의 주원장은 사람을 보내어 바다 위를 수색하게 했고 덕분에 목숨을 건졌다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당시 난파로 인해 사절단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사망하였고 그를 포함한 일부만 살아남았다 하죠. 그는 십 일 동안 표류하는 와중에도 끝까지 외교 국서를 놓치지 않았고 배에 실려있던 말 안장을 뜯어먹으면서 버텼으며 구조된 그가 다시 남경으로 올라가 명나라 조정에 들어갔을 때 그런 조난 사고를 겪고도 끝까지 사신으로서 책무를 다하는 모습에 주원장과 주변 신하들이 감탄했다고 합니다. 천삼백팔십사 년 명나라와의 관계가 악화되어 아무도 명나라 사신으로 가려고 하지 않을 때도 성절사로 명나라에 건너가 명나라와의 관계 회복에 공을 세웠는데 이때 주원장은 십이 년 전에 사신으로 왔었던 그를 알아보고는 이번 사절 행위 위험한 줄 알고 서로 미루다가 널 보낸 거 아니냐. 용케 잘 왔다. 너 십이 년 전에 개고생했던 그때 그놈 아니냐.
라고 말하며 사신단을 후하게 대접해 주었다 합니다. 그는 또 일본과의 외교 또한 대단한 수완을 발휘하였는데 천삼백칠십칠 년 당시 들끓는 왜구 세력의 억제를 부탁하기 위해 일본의 사신으로 보내졌을 때에도 국제관계를 설명하고 설득하여 잡혀온 고려인 포로 수백 명을 구출해 고려인 포로를 데리고 돌아왔으며 이후에도 왜구의 노비로 혹사당하는 고려 양민들을 구출하기 위해 사재를 털고 다른 대신들을 설득하여 돈을 모아 그들을 고려로 데리고 오기도 했습니다. 그의 이런 노력에 감탄한 일본의 영주가 그때마다 고려인 포로를 백여 명씩 돌려보내 주었다고도 하죠. 또한 명나라의 법인 대명률을 참고한 신율을 편찬해 법률의 정비로 국가의 혼란을 수습하고자 노력했으며 왜구의 침략으로 황폐화된 좋은 시설을 재건해 국가 재정을 회복시켰고 원칙도 없이 엉성하게 처리되던 회계 출납도 개혁해 담당 관리를 두고 엄중히 관리하여 부정을 막았으며 인재를 뽑아 쓰는 일에도 이전과 다르게 엄중히 살펴 행하여 허투른 인물이 발탁되는 일이 없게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고려 왕조를 살려내기 위해 쉬지 않고 움직였지만 이성계가 다른 뜻을 품고 있다는 걸 알아챈 뒤 그를 제거하려고 시도하다 실패하였으며 이후 이방원은 어떻게 해도 그가 이성계의 신왕조 수립에 동참하지 않을 것이며 어떠한 회유도 통하지 않는다고 판단하고 심복을 시켜 그를 살해해 버립니다. 그의 죽음에 관해서는 낮인지 밤인지에 대해서도 기록으로 남은 바가 없으며 선죽교에서 죽었다는 것도 정확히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를 죽인 무기도 철퇴인지 칼인지 알 수 없으며 이방원이 멋대로 끼어들어 그를 암살해버리면서 이성계의 양위 정당성은 오히려 훨씬 더 떨어진 최악의 상황이 되었죠. 이렇게 외교, 행정에 무신으로서의 능력까지 겸비했던 고려의 충성을 다한 그였지만 일부에서는 그를 충신으로 보는 것은 지나친 미화라고도 주장하고 있으며 단지 대세를 잘 살펴 줄타기를 잘한 노회한 정객일 뿐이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고려 왕조나 왕이 아니라 백성에게 충성했던 문무를 겸비했던 명재상, 그는 바로 정몽주입니다.